자, 우리 말디니와 마테우스 그리고 체흐 이렇게 세 마리가 나왔는데, 자, 말디니만 요새를 달고 나갔습니다. 요새는 후반전에 이기고 있을 때 이기고 있으면은 수비에 관련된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죠. 근데 수비에 관련된 능력치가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 부스터 되는 것 같이 뭐 순발력, 점프 뭐 이런 것도 올라가는 건지, 아니면은 우리가 수비 재능 디자인을 올릴 때 수비 센스, 볼 뺏기, 공격성, 수비 자세만 올라가잖아요. 그 네 개가 올라가는 건지 뭐 이건 우리 아무도 알 수가 없다. 어쨌든 뭐 수비 관련된 능력치가 올라간다고 하니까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우리 말디니를 보기 전에 체흐 먼저 볼까요? 아, 마테우스? 자, 마테우스 먼저 보죠. 플레이메이커로 나왔고요. 키가 173, 커나니 한정 반대발 정확도 매우 높음. 자, 수비 센스, 볼 뺏기, 스피드, 체력이 부스터 되고요. 라이징 슛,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스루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대인방어, 인터셉트, 슬라이딩 태클, 통솔력, 투쟁심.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 이번 마테우스는 일단은 수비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그리고 골결도 일단 레벨 1부터 나쁘지 않고요. 괜찮고요. 그리고 드리블도, 볼키핑도 조금 높게 나왔거든요. 뭐 드리블만 많이 올려준다면은 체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스피드도 많이 올린다면 또 90을 넘길 수도 있거든요. 요거는 뭐 이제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 다른데, 이 기술을 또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 또 달아야겠죠. 일단 수비 기술. 저는 블로커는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센터 미드필더건 수비형 미드필더건 블로커는 있어야 된다. 블로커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뭐 수비형 미드필더로 만약에 쓴다면 공중볼 경합까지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원터치 패스가 없기 때문에 원터치 패스는 무조건 달아줘야 되고요. 그 외에는 뭐 더블 터치나 센터 미드필더라면 더블 터치 저는 달아줄 것 같은데, 수비형 미드필더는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수비형 미드필더 진영에서 더블 터치하다 뺏기면 위험하니까 그냥 안 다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라면은 고난도 걷어내기까지도 뭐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리고 바깥 감차. 바깥 감차는 연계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센터 미드필더나 수비형 미드필더나 모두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커브 컨트롤은 굳이 달 필요 없을 것 같다. 커브 컨트롤은 슛할 때만 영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자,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달고 싶은 거 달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우리 요거 만렙은 노굴희 카페에서 보도록 하죠. 노굴희 카페에서 삐비삐비삐비삐삐.
자, 노리카페에서 마테우스. 자, 마테우스는 제가 CMF 버전이랑 수비형 미드필더 버전 만들었거든요. 일단은 수비형 미드필더 버전 보죠. 아, 근데 솔직히 잠깐만요. 뿌비삐비삐비삐. 오, 갑자기 컴퓨터 멈췄었다. 자, 요게 수비형 미드필더 버전인데, 이렇게 크게 보는 게 낫나? 이렇게. 자, 여기 수비형 미드필더 버전입니다. 일단 빨라요. 오, 빠르고 수비 능력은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죠. 엄청 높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연계도 굉장히 평범하고요. 평범하고, 하지만 이 드리블, 볼 간수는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서는 거의 탑급이다. 거의 탑급. 이 정도 볼키핑의 수비형 미드필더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마케렐레는 솔직히 넘사지. 마테우스랑 비교하면 마케렐레 넘사입니다. 수비력도 훨씬 좋고 스피드도 좋고 그리고 드리블도 너무 좋고 연계까지 좋기 때문에 마케렐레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마케렐레랑 비교하면 마테우스는 완전 똥 수준이죠. 그래도 뭐 마테우스가 없다면, 키 작은 수비형 미드필더로 쓴다면은 마케렐레가 없다면은 마테우스도 충분히 괜찮긴 하다. 하지만 마테우스를 쓸 거라면은 마케렐레를 뽑았어야지. 마테우스는 어쨌든 요런 느낌입니다. 근데 우리 골결이 괜찮기 때문에 마케렐레는 골결이 없거든요. 마테우스는 골결 괜찮고 키파워까지 있기 때문에 중거리 슛, 라이징 슛 요런 거 때리면은 또 위협적으로 굉장히 멀리서 그런 것도 노려볼 수 있다. 골결이 수비형 미드필더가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센터 미드필더로 키워본 건데요. 아, 센터 미드필더로 키워도 솔직히 좀 애매합니다. 우리 아까 전에 수비형 미드필더에서는 마케레레가 있다면 뭐 피를로도 있고, 센터 미드필더에서는 피를로도 있고, 뭐 데용도 있고, 뭐 여러 좀 더 빠르고 드리블도 괜찮고 골결도 괜찮고 연계까지 괜찮은 센터 미드필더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 마테우스가 참으로 애매하지 않나, 저는 포지션이. 저는 수비형 미드필더나 센터 미드필더나 엄청 빠른 것도 아니고 수비력은 엄청 좋습니다. 센터 미드필더 치고는 엄청 좋은 거예요. 근데 연계가 또 좋은 것도 아니고 엄청 좋은 것도 아니죠. 골결은 괜찮아요. 골결 괜찮고. 그렇다고 뭐 볼키핑은 괜찮지만 드리블이나 볼컨이 좋은 것도 아니야. 순발력이 좋은 것도 아니야. 아, 이 마테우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포지션이 애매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마테우스는 그런 느낌이다. 수비형 미드필더나 센터 미드필더나 둘 다 쓸 수는 있지만 더 좋은 선수가 존재한다. 자, 그 다음에 잔니니구나. 자, 체흐. 자, 수비형 골키퍼고요. 키가 196. 왼발잡이고 커나니 한정 반대발 중앙 보통. 부스터는 골키퍼 쪽에 올라가고요. 숏번트킥, 골키퍼 멀리 던지기, PK stopper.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게임 소리. 오케이. 자, 요거 만렙도 한번 노구리 카페에서 보도록 하죠. 자, 체흐. 자, 체흐를 저는 요렇게 키웠거든요. 그냥 골키퍼 센스가 저는 자동 할당하면 많이 올라가잖아요. 분명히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냥 믿음으로 골키퍼 센스를 100을 찍어줬습니다. 근데 그 레바나 테스 올린 거를 봤더니 한번 보여줄까요 지금? 테스 거 먼저 보여줄게요. 테스의 체흐. 자, 요렇게 올렸더라고. 센스를 조금 줄이고 약간 골고루 올렸습니다. 97, 97. 이렇게 올라가도록 골고루 올렸고요. 레바를 봤더니 자, 수비 센스를 엄청 내리고 반사신경과 막아내기를 엄청 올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초보분들이 만약에 골키퍼를 쓴다면은 그래도 자동 할당이 충분히 좋기 때문에 골키퍼 센스, 물론 제가 자동 할당 그대로 하진 않았지만 골키퍼 센스가 자동 할당하면 제일 많이 올라가잖아요. 분명히 이 공에 대한 반응이 빨라진다고 했기 때문에 충분히 가만히 냅뒀을 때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테스나 레바처럼 만약에 키퍼를 내가 컨트롤한다 순간적으로, 그러면은 공에 대한 반응, 만약에 이게 센스가 자리 잡는 능력이라면 내가 키컨을 어차피 할 거라면 반사신경과 막아내기가 높은 게 오히려 이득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수다, 나는 키퍼 컨트롤 한다, 그러면은 레바처럼이나 아니면 테스처럼 올리는 게 조금 더 좋을 수도 있고, 나는 초보다, 골키퍼 컨트롤 할 줄 모른다, 그러면은 그냥 저처럼 골키퍼 센스를 많이 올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 이제 여러분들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은 뭐 체흐는 지금까지 나온 체흐 중에서는 뭐 선방 능력 하나만큼은 가장 좋긴 해요. 가장 좋긴 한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번 체흐가 잠깐만요.
자, 일단 제 거 다시 한번 볼게요. 이번 체흐가 이 플라이 패스가 엄청 떨어졌습니다. 저는 슈마이켈을 쓰고 있지만 슈마이켈도 플라이 패스가 별로 안 좋거든요. 저번 체흐랑 비슷했어요. 그래갖고 나중에 슈마이켈이나 체흐가 나오면은 분명히 플라이 패스가 좋게 나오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웬걸? 더 떨어졌네? 엄청 많이 떨어졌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번 체흐는 저번 체흐랑 물론 선방 능력이 조금 더 좋아지긴 했지만 이 플라이 패스가 엄청 낮아졌거든요. 발밑이 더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되니까 저번 체흐랑 이번 체흐를 비교했을 때 장단점이 달라진, 그냥 업그레이드 느낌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갖고 저번 체흐가 있으신 분들은 선방 능력만 나는 되면 됐다. 나는 키퍼로 킥을 할 일이 없다. 그러면은 들어가시는 게 좋고, 그래도 나는 발밑이 중요하다. 난 롱볼 많이 찬다. 골키퍼로도 걷어내기도 많이 하고. 그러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아니 저번 체흐가 몇이었죠, 여러분들? 저번 체흐 한번 볼까요? 지금이 44야, 플라이 패스. 44. 저번 체흐 한번 보자. 부비부비부비부비부비부비부. 이게 저번 체흐인가? 네, 저번 체흐. 자, 요거까지 키고 보면은 51이야. 51. 플라이 패스가 44. 그러니까 7이 떨어졌네. 7. 어쨌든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선방 능력만큼은 올라가긴 했다는 거. 조금이나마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말디니 한번 보도록 하죠. 수비형 사이드백이고요. 오른발잡이, 키가 186. 커난이 안정 반대발 정확도 매우 높음으로 양발잡이입니다. 자, 부스터는 수센, 볼 뺏기, 순발력 점프가 올라가고요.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슬라이딩 태클, 요새, 고난도 걷어내기, 통솔력, 투쟁심. 자, 기술 달아준다면은 오, 대인방어도 없네. 대인방어 무조건 달아야 되고요. 공중볼 경합 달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너킥 때 말디니를 쓸 거라면은 헤딩까지 달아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여유가 바깥 감차. 저는 수비한테도 바깥 감차를 다 달아주고 있거든요. 물론 말디니가 양발잡이긴 하지만 우리가 주발로 차는 게 왼발로 차는 것보다는 그래도 좋으니까, 그래도 저는 바깥 감차는 무조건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바깥 감차 달아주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풀백으로 사용하실 거라면은 당연히 스루 패스나 원터치 패스 있어야 될 것 같고, 물론 센터백으로 쓰더라도 스루 패스 정도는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있는 것도가 아니라 있으면 좋지. 근데 여유가 있으면. 스루 패스가 저는 없거든요. 다른 애들 못 달아줘서 지금 되게 부족한데, 어쨌든. 아, 대인방어 있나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대인방어 있네요. 잘못 말했네. 자, 대인방어는 있고요. 공중볼 경합. 공중볼 경합, 그리고 뭐 다른 것들, 방금 말씀드린 것들. 죄송 땡카, 죄송 땡코. 대인방어를 못 봤다. 그 외에는 뭐 낮은 로빙 패스 달아줘도 괜찮습니다. 저는 수비로 신들린으로 굉장히 롱볼 많이 때리거든요. 그럴 때 낮은 로빙 패스도 낮고 빠르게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낮은 로빙 패스 달아줘도 괜찮고요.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달고 싶은 거 달면 좋겠다. 키가 아쉽다고. 키가 센터백 치고는 평균 아주 살짝 이하 느낌, 그런 느낌 나죠. 자, 우리 말디니 한번 보도록 하죠. 말디니. 자, 말디니는 제가 센터백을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었거든요. 센터백과 풀백. 센터백은 두 가지 버전, 그리고 풀백 버전 하나. 자, 요새를 신경 쓴 버전. 그러니까 후반전에 요새로 수비 능력이 올라갈 거니까 조금 수비 능력을 약간 낮게 만든 것. 그리고 요새를 신경 쓰지 않은 버전. 요렇게 일단은 볼게요. 자, 요새를 신경 쓴 버전. 자, 요렇게 올렸거든요. 요렇게 올렸는데, 자, 스피드 뭐 이 정도면은 요즘에는 평균 정도죠. 평균 정도 올렸고요, 스피드. 그리고 점프력을 엄청 올렸습니다. 골키퍼까지 올리면서 97. 자, 키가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97까지 됐다. 이 정도면은 뭐 웬만한 공격수 커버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물론 그 로켓 헤딩 애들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걔네들한테는 비비기 어려울 수도 있죠. 자, 그리고 수비 센스는 이렇게 97 정도. 수비력 아주 좋죠. 이 정도면은 지금까지 나온 애들 0, 1tier 정도, 0, 그러니까 1tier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1.5tier 정도, 1.5tier, 2tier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낮게 준 거예요. 왜냐면 요새가 발동되면 조금 더 올라갈 여지를 주기 위해서 조금 낮게 줬습니다. 자, 그리고 연계는 플라이 패스 엄청 좋죠. 아무것도 안 올린 건데 이렇게 좋습니다. 자, 순발력은 뭐 요즘에 나온 애들이랑 비하면은 엄청 좋은 편 아니고요. 볼간수도 수비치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발밑이 아주 좋은 센터백이다. 요새만 발동된다면 가장 좋은 건 확실합니다. 요새가 발동된다면은 볼간수, 스피드, 뭐 점프, 뭐 이런 걸 수비력 모든 걸 통틀어 가지고 밸런스가 가장 좋긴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요새를 신경 쓴 버전. 자, 요거. 요새를 신경 안 쓴 버전. 뭐 발동이 되든 말든, 발동이 되든 말든 하면서 만든 거예요. 자, 수비 센스가 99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새가 발동돼도 수비 센스는 올라가진 않겠죠. 근데 뭐 100일까지 이게 부스터가 올라가는 만큼 발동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99가 제한선이라면 더 이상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공가로책이나 뭐 이런 거는 올라갈 수 있어도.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 점프력을 조금 제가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길 자신이 없어. 내가 매 경기를 엄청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게 더 유리할 수도 있죠. 요새는 이기고 있을 때 후반에 발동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경기력이 좋은 편이 아니다, 승률이 좋지 않다 그러면 이게 더 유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 완전 0tier죠. 수비력은. 수비력 0tier고 뭐 순발력도 괜찮고 스피드도 괜찮고요. 뭐 말디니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풀백 버전. 풀백 버전은 어차피 수비형이기 때문에 제가 수비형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공격형을 걸고 써도 아주 좋을 만큼의 플라이 패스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공격형을 걸려면은 스피드를 조금 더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체력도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고요. 후반전까지 뛰려면은 체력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근데 공격형으로 쓰기에는 이 수비력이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수비력이 너무 좋거든요. 괜히 올라갔다가 구멍 뚫리면은 요새 무승부는 포함이 안 되나요? 요새에 대해서는 그 설명이 바뀐 적은 없어요. 요새는 이기고 있을 때가 맞을 거예요. 그죠? 맞죠, 여러분들? 이기고 있을 때죠. 수비형 사이드백이어도 공격형을 걸면은 공격형으로 나가기 때문에 저는 근데 요렇게 써도 되게 수비력이 좋잖아요. 요새 발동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풀백으로도 아주 괜찮지 않나. 수비형 풀백으로. 여기서는 이제 점프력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공중볼을 조금 줬거든요. 일단 말디는 솔직히 엄청 좋긴 해요. 좋긴 해요. 근데 자, 우리 토미야스가 참 좋더라고. 광고 보고 넘어가실게요. 말디니 엄청 좋아요. 자, 토미야스가 이거 왜 안 보이누? 일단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토미야스거든요. 비슷하게 한번 올려본다면 삐삐삐삐삐삐삐삐 삐삐삐 삐삐삐 삐삐삐. 자, 요 정도 느낌이거든요. 아까 전에 제가 요새를 신경 쓴 버전과 비교를 해보면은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아요. 요새를 신경 쓴 버전이랑 비교해, 요새를 신경 쓴 버전이 어떤 거였지? 요새. 요거다. 요게 요새를 신경 쓴 버전이거든요. 수비 센스가 97, 공가로치기가 95. 요거 2 차이 나고 요거 2 차이 나고, 순발력은 토미야스가 더 좋고 피지컬도 토미야스가 훨씬 좋고 점프력은 비슷한데 키가 토미야스가 좀 더 좋고, 물론 연계는 훨씬 말디니가 좋습니다. 토미야스랑 이 요새를 신경 써서 만들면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물론 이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토미야스가 있는 분들은 굳이 들어갈 필요가 있나, 돈을 써서. 물론 내가 여유가 있으면 당연히 들어가도 되죠. 여유가 있으면. 근데 저는 이 요새라는 게 참 찝찝해. 요새가 만약에 내가 신경을 안 쓰고 요렇게 만들자니 요새가 발동돼도 얼마 안 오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괜히 또 안 좋게 요새 발동되라고 요렇게 만들었더니 아니 괜히 지거나 비기고 있네? 그러면 또 요새 발동 안 되잖아. 그럼 그대로 이렇게 후반전까지 다 써야 되잖아. 아, 나 이 요새가 너무 찝찝하지 않나. 참 애매하지 않나. 10뽑의 말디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요새 찝찝해. 응? 신경 쓰여. 괜히 요새 발동되라고 능력치를 낮게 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유. 자, 어쨌든 말디니가 요렇게 솔직히 좋긴 좋습니다. 자, 하지만 노구리는 슈마이켈을 기다리면서 말디니도 패스를 해보도록 하겠다. 예.